쫀득하진 않아. 그럼 왜 쫀득쿠키야? 눈알 먹어볼게요. 안녕하세요. 제가 지금 이제 곧 또 나가요. 또 나가가지고 잠깐 카메라 켜봤는데 그런 거 알아요? 오늘따라 진짜 얼굴 마음에 안 드는 거? 아, 뭐가 다, 뭐가 이렇게 약간 마음에 안, 안 들어 지금 얼굴이. 여튼 제가 이제 곧 나가야 되는데 왜 카메라를 켰냐면, 아니요, 며칠 전에 <laughs> 지에스 이십오를 갔는데 아니 글쎄 쫀득쿠키가 있는 거예요. 그래갖고 또 이렇게 사왔잖아. 여튼 한번 사와봤어요. 근데 이거를 내가 먹으려고 그랬는데 엄마가 글쎄 미리 먹은 거 있죠. 아까운 건 아니고. <laughs> 아까운 건 아닌데 이게 내가 이렇게 딱 뜯어야 되는데 이거 엄마가 미리 뜯어가지고 이거 이렇게. 근데 저는 아직 안 먹어봤다는 사실. 진짜 먹고 싶었는데 참느라 힘들었다. 그리고 이거는 카페 갔는데 팔길래 그냥 사왔어요. 어떨 것 같아요? 맛있을 것 같죠? 쫀득쿠키 처음 먹어봄. 이거부터 한번 먹어볼게요. 왜냐면 나는 약간 이 색깔이 좀, 좀, 좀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가지고. 오! 말랑말랑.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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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이게 약간 마시멜로로 만든 쿠키잖아요. 마시멜로랑 딸기랑 무화과. 음! 맛있는데? 약간 상콤함도 있어. 약간의 상콤함? 이건 엄청 커. 그냥 솔직히 근데 이렇게 생긴 게 좀 더 마음에 들어. 왜냐면은 이렇게 한 가지씩 조그맣게 먹고 싶을 수도 있잖아. 이렇게 많이 먹고 싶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. 이거 먹어볼까요? 지금 바빠. 빨리 나가, <laughs> 나가야 돼. <laughs> 오! 응? 오레오 냄새 난다. 오, 엄청 커. 먹을게요. 응? 맛있는데? 약간 빵 같다, 이거 조금 더. 음, 맛있어. 근데 약간 당뇨 걸릴 것 같은. 약간 빵 같아요, 빵. 쫀득하진 않아. 그럼 왜 쫀득쿠키야? 음, 다시 먹어봐야겠다. 먹어볼게요. 이렇게 과일 같은 게 들어있다. 음, 음, 나 이거 더 맛있는 것 같아. 음, 약간 근데 솔직히 둘 다 막 엄청 맛있어서 사 먹어야겠다, 음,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. 이게 조금 더 뭔가 상콤하이 맛있는 것 같아요. 이거 제가 원래 젤리 같은 약간 그 먹, 씹는 식감을, 씹는 식감? 씹는 식감을 좋아하는데, 그래서 막 쇼다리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쿠팡에서 사놓고 간식으로 많이 먹었어요. 이거 음? 귀엽죠? 먹어볼게요. 응? 이거 완전 맛있는데? 역시 만든 게 맛있나? 그거 같다. 그 어릴 때 오리온 시, 시리얼에 있는 마시멜로 그거를 시리얼이랑 합쳐서
네. 시리얼은 옥수수, 쌀, 보리, 밀 등의 원재료를 조리하여 얇은 조각 형태로 만든 이 시중에 나와 있다.
시리가 대답, 시리얼이 약간 그, 아,
시리얼은 옥수수, 쌀, 보리, 밀 등의 원재료를 조리하여 얇은 조각 형태로 만든 식품이다. 보통 우유와 같이 먹으며 첨가.
아, 어이없네 진짜. 아무튼 시리얼이랑 마시멜로 먹는 맛이에요. 어우, 달아. 몇 시야? 몇, 시리야? 부르면 안 돼. <laughs> 아, 이거 맛있네. 근데 좀 딱딱하다. 맛있게 막, 먹는 법 알려드릴게요. 패딩 주머니에 넣어놓고 한참 돌아다녀. 그리고 집 와서 먹어요. 그럼 이제 살짝 녹지 않을까요? 그럴 리는 없다고요? 왜 없지? 눈알 먹어볼게요. 눈알 먹방. 음. 요즘에는 밤에 커피 먹으면 잠이 안 오더라고요. 옛날엔 잠 잘 잤는데. 음! 거의 다 먹었어. 오른쪽으로만 씹었어요, 방금. 왜 그랬지? 같이 씹어줘야 돼, 같이. 아니면 얼굴 짝짝이 되니까 얼굴이. 단면. 음. 일 등, 이 등, 오 등. 두 개밖에 안 남았다. 와, 이백십사 칼로리. 쫀득쿠키 먹지 마세요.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. 이백육십 칼로리. 오늘 할당량 끝. 저녁 뭐 먹지?
아니 얘가 맨날 저 잘 때마다 괴롭히거든요. 진짜로. 너 나 왜 이렇게 괴롭혀? 응? 그럼 안녕히 계세요. 오늘도 재밌는 촬영이었어요. 그치 고양이? 재밌는 촬영이었어 고양이? 미안해. 안녕. 아!